반갑습니다. 에어선 TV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일만 생기시길 기원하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아! 신시대 우리는 TV 조선 국가가 부른다에서는. 십 대들의 반란 특집으로 꾸며진 방송에 전유진 가수를 비롯해 황민우, 이소원, 유영채, 김다현, 임도영, 안율, 김태현 등 꿈나무트로 신동들이 출연해 국가부 요원들과 멋진 대결을 펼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전유진 형. 어서 오세요. 야. 안녕하세요. 예예예. 예, 예. 아, 이제는 언니 느낌 나네요. 예. 국가부 요원들과 10대질 대결 2라운드에서는 박창근 님과 전유진 가수가 대결을 펼쳤습니다. 박창근 님은 산울림의 꼬마야를 맡고 부드러운 감성으로 선보였고 전유진 가수는 노사연의 바램을 믿고 듣는 천상의 목소리와 무르익은 감성으로 노래하며 보여준 멋진 무대였습니다. 사실 우리 유진이가 이분의 지금 선곡이 굉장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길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지금 내보냈습니다. 어떤 노래입니까? 아, 저 노, 노사연 선배님의 네. 그 바램. 예, 네, 우리 저 박진우 씨를 그러면 저는 산울림의 꼬마야. 6월 16일 방송된 TV 조선 곡가가 부른다 시청률이 12의 7.7% 최고 시청률 기록한 후 4.9에서 5.3%로 내리막으로 향하던 시청률이 전유진 가수가 출연한 17의 6.2%. 전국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분당 최고 시청률이 7.1%까지 기록하며 전유진 가수의 출연으로 확연하게 느껴지는 시청률 변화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